일러스트레이터 목표로 하고 있는 중학교 3학년 크런치라고 합니다.
와, 우와. 아니, 근데 이 정도 수준이면 거의 이미 일러스트레이터 아니야?
아,
목표가 아닌 수준인데.
저 08년생입니다. 네.
08년생이면 제가 군대를,
제대를 하고 나서도 1년 뒤에 태어난. 아, 그렇군요.
그러면 툴 뭐 써요?
저 포토샵 쓰고 있습니다.
포토샵 쓰고. 선풍기마다, 선풍기가 진짜 여러분 그리기 어렵거든요. 투시 넣기도 힘들고, 사진을 그대로 보고 그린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하게 하면 이거 소재 쓴 거 아니잖아. 이거 소재인가?
아, 그 3D 쓸까 생각하다가 그냥 사진 보고 그렸습니다.
<laughs> 아, 진짜로? 와, 3D 쓴 이유가 방향에 따라서 너무 많이 각도가 달라져요. 근데 그거를 제대로 그려. 요런 거 하나씩 다 그렸잖아요. 이게 되게 신기해가지고 계속 봤었던 거였거든요. 뭐 학원 다녀요?
아, 입시학원 아니고 그 온라인 학원이라서.
중학 덩어리 느낌도 잘 주고 보니까 이런 거를 정물화로 해가지고 하는구나. 진짜 잘했다. 이거만 봐도 되게 뭔가 내공이 느껴지네요. 모작이라고 하더라도 되게 어렵거든요, 이렇게 그리는 게. 근데 배경도 보니까는 되게 느낌 되게 잘 내네요, 이런 거.
네. 사진 같은 거 이제 써가지고 했습니다. 이게 되게 어려워가지고 느낌이.
그래. 어렵죠. 이거 언제 다 그리고 있어.
네.
텍스처를 그러니까 좀 입혀서 한 거죠.
최대한 응용할 수 있는 건 다 써서 하는 편입니다.
좋아요.
거의 이제 배우기 전에 그렸던 거거든요.
아, 약간 독학했을 때.
네네, 올해 2월에.
자, 이거는
이게 2022년 8월이거든요, 이건.
아, 작년이네. 이것도?
처음 그린 게 이걸 거예요. 네네, 이거.
아, 1년 만에 저렇게 된 거예요? 야, 진짜 이렇게 빨리, 어떻게 이렇게 빨리 늘지? 이게 쉽지가 않은데. 1년 만에 이제 지금 그리고 있는 게 이 선풍기죠. <laughs> 그림 혹시 한 장당 걸린 시간 대충 어느 정도 걸려요?
아, 10시간은 좀 넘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집중도 잘 못하고 해가지고.
10시간. 10시간이면 그렇게 또 긴 시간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제가 카운트 안 해봐가지고.
더 걸릴 수도 있고. 나 3개월 동안 그린 거 봤어요? 그림 그리는 거?
3개월 동안이요?
3개월 동안 그린 그림, 3개월 걸린 기사예요. 한봉경 기사. 이거 보이세요?
오.
이게 3개월 걸렸어요. 그러니까 물론 다른 거 하면서 같이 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아, 이게, 그럼 기한으로 치면 거의 한 달? 한 달에서 3주 정도씩 걸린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이렇게 나눠서 하다 보니까.
아, 나눠서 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되게, 나는 오히려 그런 것도 되게 착실하고 이쁘게 보인다, 되게.
네.
그림은 한 중1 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네, 그림 자체는 중1 때부터 한 것 같아요.
어쩌다가 그럼 그림 그리게 됐어요?
약간 서브컬처나 좀 이런 분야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뭐 게임도 좋아하고, 그 학교를 다니기 위한 그런 학원들을 많이 다니는데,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에 다른 중학생도 있어요?
네. 아니요, 없습니다.
그렇죠. 중학생은 없죠.
네네.
야, 근데 거기 사이에서 이게 기죽거나 그러진 않아요? 잘하는 사람도 꽤 있을 텐데.
좋긴 한데, <laughs> 열심히 해야죠.
그렇죠. 그렇긴 하지만 본인의 나이를 생각하지 않고 또 나도 열심히 하기 위해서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네. 네, 공부했어요.
책은 어떤 책?
그 아나토미랑 김락희 선생님 책 샀습니다.
역시 김낙기 선생님 책은 누구나 있죠.
네.
제 책은 혹시? 하긴 내 책이 2014년도에 나온 책이라 우리 크런치님이 몇 살 때야 그때가 한 7살 때, 6살 때 나온 책이네요.
어, 아, 네.
그림 그릴 때 주변 사람들 반응이 어때요? 친구들 보여줬을 때, 야, 잘 그린다! 막 이래요?
네, 그냥 잘 그렸다 정도로, 네, 좋게 말해주니까 저도 좋아가지고
그 정도 급이 아닌데 사실 되게 잘하는 급인데 이 정도면 중학생 치고는 진짜로. 알겠습니다. 부모님들은 뭐라고 하세요?
잘 그렸다고 하고 좋아해 주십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조금 인정을 하는. 오늘 그 인터뷰 나온다니까 부모님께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잘하고 오라고.
잘하고 오라고. 힘을 되게 많이 주시네.
네.
주변에 이런 친구들 주변에는 뭔가 약간 겸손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그런 요소들이 있는 것 같아. 사람들이 막 우와 잘한다 이러지는 않아. 보니까 그냥 잘하네 이 정도. 되게 칭찬에 인색한 경우가 많습니다. 얘 칭찬에 인색보다는 그림 모르는 사람 그냥 잘 그린 그림이 다 거기서 거기 보여서 그래요. 아, 그런가요, 홀리님? 크런치님 뭐 그릴 때가 제일 재밌으신가요?
관심사 그린 게 아무래도 제일 재밌죠. 네.
좋아하는 거, 본인이 좋아하는 거.
네네.
아까 말씀해 주셨던 서브컬처나 이런 것들. 의외로 배경 그린 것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배경, 제가 이번에 좀 새로운 시도였거든요.
아, 진짜로?
제가 배경을 안 그려봤어요, 거의. 그래가지고 밀도가 낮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최대한 좀 꽉 채워줘야 보기가 좋다 해야 될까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막 이런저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가지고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되나요?
바른 생활은 아닙니다. 좀 엉망으로 살고 있어요.
뭘 중학생이 그래봤자 얼마나 엉망으로 산다고 뭐 가출하는 것도 아닐 거고, 술, 담배 하는 것도 아닐 텐데.
아,
좀 늦게 잔다는 그런 거겠죠.
음.
늦게 일어나고.
아, 네. 아침 8시에 일어나서 대충 준비를 하고 학교를 갑니다.
8시에 일어나서. 학교 몇 시까지 가요?
8시 40분까지 등교합니다.
아무튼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죠.
공부는 열심히 안 합니다.
열심히 안, 그러면 뭘 해요?
어, <laughs> 그림도 가끔 그리고요. 그냥 심심할 때 애들이랑 놀고 좀 다습하는 시간에는 그래도 막 뭐라 하시진 않으니까 자기도 하고 그냥.
놀고. 아, 그때 자고 그림 그리는 게 아니고 할 때만 하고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맞죠?
네, 잘 안 합니다.
<laughs> 그래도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조금은 기본적으로 조금만 하는 게 좋긴 해요.
운동을 가긴 하는데 요즘엔 게을러져서 저 복싱, 네, 좀, 오, 복싱 힘듭니다.
운동 무슨 운동? 무슨 운동? 이야, 복싱. 복싱 어떤가요? 재밌나요? 복싱 왜 해요? 혹시 이렇게 아, 그것 때문에 뭔가 이런 거 아니죠?
체력을 좀 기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뭔가 주먹의 맛을 <laughs>
조금 그림을 그립니다, 일단.
이따 조금 그리는군요. 많이는 아니고.
아, 네. 많이는 안 합니다. 조금 그리고 좀 늦게 자다 보니까 낮잠을 좀 잡니다.
많이는 아니고. 응.
4시 끝나서 집에 오면 5시인데 잠을 자면 한 6시거든요.
좋다. 6시간,
6시부터 한 5시간은 그린 것 같아요.
5시간. 그래도 많이 그리네. 그 정도.
그런 다음에 이제 좀 게임 좀 하고 놀고 하다가 잡니다.
게임 좀 하고, 놀고 놀면서 그림도. 근데 나머지 시간들을 그냥 그림에다 몰빵하는 거죠. 그러니까
놀아도 근데 막 PC방 이런 데는 안 가고 축구하거나 이러기만 더, 예.
축구? 야, 근데 운동을 되게 좋아하네. 그럼 보면은.
잘하진 않는데 재미있어가지고.
잘하지 않, 그래요. 좀 특이한 케이스다. 여태까지 제가 만났었던 어떤 영 artist들 보면 나가는 거 싫어하고 운동 싫어하고 사람 별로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인싸 기질이 있네.
아, 네.
그죠, 그죠. 그니까.
같이 있으면 좋습니다.
조금 특이한 케이스긴 하다. 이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혹시 여친 사귄 적 있으신지. 아, 중3에 무슨 여자친구를 사귀어 봤겠어요.
아, 저 초등학교 때 빼고 지금 남중이라서 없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는 남중 가도 다 만날 사람 다 만나더라고.
아,
<laughs> 아무튼 관심이 없거나 그러진 않죠? 연애 관심 없거나.
아, 네.
진짜 이 봐봐, 특이하다니까. 다른 사람들은 저희 다 물어봐. 영 artist들한테 제가 물어봤을 때 연애 그게 뭐 하는 거죠? 자기는 2D가 좋다. 그나마 정상인 사람이 피규어. 그랬었는데 확실히 조금 다른 성향을 띠고 있잖아요. 인싸 기질이 있어. 자, 아무튼 그러면은 우리 <laughs> 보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아, 다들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그래. 좋은 말이네요.
네.
더더 할 것 없이 열심히만 하자.
그림은 어렵습니다, 일단.
그림은 어렵다.
네, 아, 즐겁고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앞으로 그냥 뭐가 되고 싶어요? 정확하게 좀 정해놓은 게 있어요?
그림 안에서는 프리랜서 쪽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로 해서 프리랜서로 하고 싶다.
네, 하고 싶은 게 많긴 한데 가장 적합한 게 이거지 않을까 싶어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SNS는 꾸준히 하긴 하셔야 되겠네, 맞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잘 하셔서 우리나라를 조금 빛내는 그 일러스트레이터가 좀 돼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좋은 능력과 그 안목을 가지셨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되게 노력하는 그런 힘들이, 이런 조금 큰 힘이 있어야 나중에 포기를 안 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계속 힘들게 약간 선을 넘다 보니까 그 체력이 길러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는 솔직히 되게 오래 갈 수 있다고 봐요. 난 선풍기에서 그걸 봤어.
아,
그래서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한번 밥이나 한번 먹읍시다. 그럼 또 인사 조금 나중에 그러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크런치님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노력하지 않은 애들이 없어. 진짜 우리 영 artist 보면은 엄청나게 노력하고 되게 열심히 하려고 재미있게 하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도 잘 갖추셔가지고 열심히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나이 들면